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약간 미래에 대한 내용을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인공지능, 아마 우리 사회의 가장 큰 화두이자 앞으로 십 년 이상 큰 화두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 냉전시대 핵무기만큼 이십일 세기에 전 세계 패권과 국방력과 경제력을 거머쥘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천 기술이라고들 불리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미국이나 중국이나 유럽, 그 다음에 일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국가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먼저 선도적으로 확보하고 외국과 달리 우리나라 내부의 인공지능 기술은 자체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노력들을 그 어느 때보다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하는 데 천착하고는 있지만 실제 인공지능 기술을 우리 사회 곳곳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부분적으로 우리가 성찰하고 해결해야 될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이 무엇인가, 인간을 어떻게 다시 재정의해야 되는가 라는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요, 사실 화두부터 하나 던지고 시작해 볼까요? 그동안 우리 인간만 할 수 있는 범주라고 분류돼 왔던 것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운전입니다. 운전은 우리 사람만이 할 수 있었고 운전석에 사람이 없으면 그 자체로 위법한 행위를 하게 되는 게 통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돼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래할 날이 머지않은 상황에서 이제 운전석에 사람이 없어도 된다라는 걸로 법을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아, 운전이라는 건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구나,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창작 활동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특허나 실용신안을 출원했다면 이것은 당연히 지극히 개인 내 또는 그 개인들이 모여져 있는 어떤 회사의 창작자들의 창작품을 반영한 것인데, 그러다 보니 그동안 이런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권, 그 다음에 지재권 이런 것들은 철저히 우리 사람의 이름이나 사람들이 모여있는 법인격의 이름으로 출원됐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토데스크라든가 이런 솔루션들, 프로그램들이 클릭만 몇 번 하면 새로운 디자인을 해주는 이런 인공지능 기술들도 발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겠죠. 저도 실제 한번 어, 이런 거에 대한 자문회, 자문회의 때 한번 들어간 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굴지의 리빙 제품을 만드는 회사의 회의에 불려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교수님 한번 와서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요. 그래서 뭡니까? 라고 했더니만 간단한 겁니다. 어, 우리 회사 내부의 디자이너가 방금 말씀드렸던 오토데스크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거기에는요, 오토데스크도 잠깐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예를 들면 제가 의자나 책상을 하나 디자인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책상이 견딜 수 있는 하중 또는 의자가 견딜 수 있는 하중을 숫자로 레인지로 넣고요. 그 다음에 이 의자를 만들 때 주 소재로 삼고 싶은 거, 그게 금속류인지 나무류인지 플라스틱인지 이런 걸 또 좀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의자에 예를 들어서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뭐 약간 라운딩한 건지 각진 건지 뭐 이런 몇 가지를 체크합니다. 색감도 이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를 딱 치면 그 인공지능이 방금 주어졌던 의자의 폭과 크기, 그 다음에 전반적인 소재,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 의자가 견뎠으면 하는 하중 등 이런 걸 고려 다 해가지고 의자 디자인을 수백 개를 쫙 해서 뿌려줘요. 그런데 이럴 수가 있겠죠. 그 수백 개의 샘플, 어, 이거 완전히 새로이 인공지능이 했던 그 디자인된 의자가 그냥 하나가 마음에 들면 그걸 수정 보완해가지고 아, 이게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낸 최종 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마침 공교롭게 그 회사의 어떤 직원이 그러한 어떤 인공지능이 딱 출시해준 그 창작물 중 하나가 그냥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지 아니면 오늘은 내가 이거 그냥 제작해봤다고 하고 윗분에게 보내드려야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거를 위에다가 보낸 거예요. 그냥 손 안 대고. 근데 위에 있는 그 줄줄이 팀장, 실장, 사장 뭐 줄줄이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걸로 하자. 이렇게 결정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났더니 그 직원이 약간의 이제 걱정이 된 거죠. 이게 최종 제품까지 출시되기 직전까지 오니까요. 그래서 회사에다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 그게 이 오토데스크라는 이런 솔루션들을 내가 활용해서 인공지능이 나에게 가상으로 한번 잡아준 컨셉한 거였다. 그런데 내가 그거 나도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냥 보내드린 건데, 이거 일단 이렇게 인공지능이 그냥 그 프로그램을 개발한 회사에서 그, 그 개발한 회사의 인공지능이 우리한테 보내준 건데, 이렇게 보내진 의자를 우리가 만들면 그 의자에 대한 특허권, 지재권, 디자인권은 우리에게 고스란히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 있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바로 그래서 그러한 이슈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저를 비롯해서 변리사분이라든가 변호사분이라든가 이런 분들과 다 같이 그 회사에 자문을 한번 해준 적이 있습니다. 벌써 아, 창작 활동은 이제 우리 인간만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게 대두됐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점점 더 들어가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요즘 가격을 예측하거나 가격을 조절하는데 가장 결정적으로 많이 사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구매 히스토리를 본다든가요. 제품의 가격이라든가 그 프로덕트의 레퍼런스, 어떤 평판이 있는지를 바탕으로 해서 제품 가격을 그동안 우리 사람이 정해왔던 것을 이제 인공지능이 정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도 회사 생활을 혹시 이런 마케팅 부서라든가 제품 기획 부서에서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가격을 결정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돈을 씁니다. 회사들이요. 시장 조사해야죠. 왜냐하면 우리 회사 제품을 제품의 가격을 결정할 때 경쟁사 제품의 가격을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동차라든가 중후장대 사업 같은 경우는 가격을 한번 결정하고 나면 좀처럼 바꾸기도 쉽지 않고 타사도 가격을 그렇게 쉽게 바꾸지 않아요. 근데 일반적인 소비, 생활 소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오전 가격과 오후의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시부터 몇 시 벼락 세일 뭐 해가지고 이럴 때가 있죠. 그런데 그런 적시성 있는 가격 변화를 놓쳐버리면 회사의 매출에 적지 않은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일련의 가격 변화를 면밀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팀을 두거나 여러 사람을 쓰거나 아니면 외부의 시장조사 업체에게 계속 용역을 주면서 이런 걸 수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앞으로 이런 것들을 많은 회사가 선도적이거나 또는 돈쯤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인공지능에게 시킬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인공지능이 이렇게 가격을 결정하다 보면 앞으로 혹여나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 학자들이나 아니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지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들끼리 암묵적 담합을 시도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인공지능에게 설정한 목표값은 간단하죠. 회사의 매출액을 올리라는 거예요. 네가 대신 가격을 할인했으면 더 많은 게 팔려가지고 그래서 매출액이 오르던가, 네가 가격을 올려받아서 적게 팔리더라도 그게 회사 매출액에 도움이 되면 돼. 이렇게 지시를 했겠죠. 자, 그런데 인공지능이라는 건 우리 인간이 처음에 규정해낸 룰만 가지고 생각하는 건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기존의 어, 컴퓨터 솔루션과 유사한 거예요. 그런데 인공지능이 이쪽에도 인공지능이 있고 저쪽에도 인공지능이 있고 또 다른 회사도 인공지능이 있는데 서로 간에 회사 매출을 올리겠다고 예를 들어서요, 계속 가격을 조금씩 낮춰와요. 더 싼 제품을 팔거나 아니면 시간대별로 좀 할인을 하거나. 자, 그러면 결국 이 인공지능들도 어느 순간엔 성찰을 합니다. 야, 이게 서로 치킨 게임 하는구나. 우리 모두 손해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상대방에게 이상한 시그널을 줄 수가 있죠. 갑자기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들도 어? 가격을 올려? 그럼 우리도 올려볼까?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가 어떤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최저가 물품을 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서로 간의 회사에서 경쟁을 하다 보면 기저귀 전쟁, 뭐 분유 전쟁 들어보셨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싼 걸 사겠다라는 주부님들의 어떤 알뜰함, 이거에 대해서 소구하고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가격을 인하했었는데 인공지능에게 이 업무를 맡겼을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인 병행행위를 시도한다면 최저 가격 정책이라는 건 결국 붕괴되고 맙니다. 심지어 사요, 상호 조율을 통해서 다시 가격을 상향 조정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제 걱정되는 건요, 전반적으로 가격을 어느 곳에서 요즘 인공지능이 다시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다며 라고 하면 우리 소비자들이 그런 뉴스를 보면 우리가 다시 대응하거나 어떤 회사 거 이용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우리가 다시 가격을 끌어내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 다음 단계가 더 걱정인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쿠팡에 하나 사이트를 이제 가지고 온 건데, 여기 보시면 많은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많은 것들을 읽는 과정에서 나에게만 다른 가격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박정호 교수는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이하에서는 가격 민감도가 거의 없더라. 그럼 거기에서는 비싼 물건을 보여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의식적인 가치 판단의 기준도 인공지능이 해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얼마 전에도 제가 다른 저희 박정호 티비에서도 다뤘던 내용이지만 어, 가치 판단을 하는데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로우 데이터라는 건 그동안 우리 인간이 어떠한 형태로 가치 판단을 했는지를 데이터로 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라고 해서 항상 선입견과 편견 없이 공명정대하게 판단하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그 과정에서 미인대회 같은 경우 옛날에 약간의 백인 우월주의가 있었을 때 그때를 중심으로 한 데이터들이 많이 남아있고 그때를 바탕으로 만약에 미인을 판단한다면 미인대회 우승자들은 대거 백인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백인을 대거 우승자로 선정을 했던 인공지능이 판정한 AI 미인대회가 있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은 향후 인공지능 기술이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의 가치 판단의 영역에 상당히 의존했기 때문에 똑같은 편향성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여기는 뭐냐면요, 강원도의 어떤 도로 사고 난 지역이에요. 이 지역을 제가 왜 가지고 왔냐 하면요, 앞으로 우리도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이해를 우리도 높여야 돼요. 아, 얘네들이 우리보다 우리에게 가격을 어떻게 부여하고 있는지, 나를 어떻게 평가해서 나에게 오만 원 이하의 가격대는 남들보다 비싸게 팔고 있는 건지, 나에게 프리미엄 가격대는 얼마에 팔고 있는 건지, 이런 가격뿐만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재취업할 때 요즘 인공지능 면접이니 면이 들어보셨죠? 빅데이터 면접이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나의 합격 여부를 판단하는 이 상황에서 우리들이 이제 인공지능을 이해해야 될 필요도 있지만, 반대로 그런 인공지능 기술을 사회 전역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공지능에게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 내리고 어떤 가치를 어떤 순서로 부여하는지를 고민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이거는 강원도 두메산골에 도로에서 낙석이 떨어졌다라는 사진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적지 않은 미래에 자율주행 자동차를 타고 강원도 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도로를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큰 바위가 떨어졌어요. 자, 그럼 물리적으로 저는 바위를 물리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도 부닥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은 당연히 이 바위를 피해야 될 겁니다. 근데 피하려고 했는데 자전거 하이킹 하는 사람들이 한 무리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걸 피하는 순간 자전거 하이킹 하는 사람을 치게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이럴 때 인공지능은 어떠한 의사결정을 내려서 어떻게 자율주행 업무를 수행해야 될까요? 우리 가족의 생명에 더욱더 가중치를 둬서 우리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대신 저 바깥에 있는 하이킹 하는 사람들의 일련의 무리에게 사고를 일으켜도 되도록 그렇게 진화 발전을 시켜야 되는 건지, 아니면 타인의 생명에게 더 가중치를 부여해서 이 바위를 정면으로 우리가 충돌하는 것이 인공지능이 선택하는 것이 올바르다라고 우리가 가이드를 줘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좀 더 근원적인 거, 생명이란 무엇일까? 생명의 우선순위를 부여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 다음에 인간이란 무엇인가? 바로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이제부터 해야 됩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가끔 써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어, 뭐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어, 몇, 어떤 나이대의 분들이 시청을 주로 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제가 어렸을 때는요, 지하철에서 어, 피씨에스 폰이라고 해서 이걸 들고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왜? 그거는 크게 결례라고 해서 그 당시 문화는 생각 안 했어요. 근데 요즘은 슬슬 어떻게 됐습니까? 지하철역이나 이런 데서 지하철 안에서 누가 전화를 이렇게 받으려고 하면 어, 나 지하철이야, 내려서 다시 전화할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 누가 가르쳐 주거나 그 다음에 누가 강제적으로 벌금을 물거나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나름대로 시행착오와 성찰을 거쳐가지고 지금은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이 기계를 사용하는 윤리적인 어떤 판단이 이런 거다라는 에티켓이 우리 몸에 내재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그 기술이 개발된 속도가 그 기술을 사용하는 문화라든가 규범 이런 것보다 먼저 발달해 가는 게 통상적입니다. 지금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된다니까 여러 나라의 여러 혁신 기업들이 이 인공지능 기술에 투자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기술 개발을 육성해 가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어디에선가 예를 들어서 현대그룹이든 아니면 구글이든 인공지능 시대에 대한 인문학적인 고찰, 인간에 대한 재정의 이런 연구를 수행하고 있다? 그런 거는 저는 못 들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 인공지능 기술이 도래하고 난 어떤 시점에는 이 충돌이 생겨요. 기술은 나름대로 벌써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기술을 받아들일 규범, 윤리, 제도, 정책 이런 것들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더 심하게 나가면 그런 불협화음 속에서 어떤 국가나 어떤 지자체에서 이것으로 생긴 문제 때문에 아, 당분간 이 제품, 이 서비스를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중단해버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인공지능 기술 산업이 발달될 수 있는 기회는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슬라이드 하나 보여드리는데요. 요겁니다. 붉은 깃발 운동이라는 건데요. 영국에서는, 영국에서는 예전에 붉은 깃발 운동이라는 게 아주 유행했었습니다. 뭐냐 하면 마차를 마부가 끌고 다니던 그 시절에 자동차가 조금씩 보급, 보급되기 시작했더니만 마부들이 야, 이러다가 내 직업 없어지겠다, 이 자동차가 발달하는 걸 최대한 막아보겠다 생각을 해서 어떤 법을 만들었냐 하면, 이 자동차라는 건 사람이 전문적인 마부가 운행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사고의 위험이 있고 불안전하다. 그러니 자동차는 우리가 일정 속도 이상으로 빨리 갈 수 없도록 제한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이런 어떤 자동차 앞에는 항상 이 붉은 깃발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앞에 있어서 이 사람보다 이 자동차가 더 빨리 갈 수는 없게 해야 되고, 이 사람이 자동차 앞에서 어 뭔가 사람이 지나다니는 사람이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자동차 간다라는 시그널을 확실히 주는 게 우리가 자동차 사고를 막는 길이다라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났고, 실제 이게 일정 부분 법안화돼서 영국에서는 진행이 됐었습니다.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영국의 자동차 산업의 발달 속도는 느려지겠죠. 아니, 빨리 달리지도 못하는 자동차인데요. 반면에 독일에서도 똑같은 움직임이 있었었는데, 독일은 이런 붉은 깃발 운동이 영국에서 창궐하니 독일 마부들도 우리도 해보자라고 했는데, 뭐 이유가 어떻게 됐던 간에 독일은 그 마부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자동차 산업이 발달한 나라 어딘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어떤 기술을 막는 데 성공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기술이라는 것도 적지 않은 미래에 많은 나라들이 아주 각축을 벌이면서 그거를 활용하거나 그 산업에 뛰어들 텐데, 그럴 과정에서 우리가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는 법안이나 제도가 완비되지 않아서 그게 멀리 후퇴했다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하려면 지금부터 아주 인문학적인 화두라고 해야 될까요? 인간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는 이걸 어떤 제도와 법을 바꿔서 어떻게 담아야 되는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문학적인 화두, 일단 일 차 화두를 한번 던져봤고요. 저는 이 부에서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